주님께 노래하라 새로운 노래를. 주님의 기자한 찬양과 함께
오늘은 파종미사 전능하신 하느님과
형제들에게 고백하오니 생각과 말과 행위로 죄를 많이 지었으며
자비를 베푸시어 죄를 용서하시고 영원한 생명으로 이끌어 주소서.
아멘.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그리스도님 자비를 베푸소서.
그리스도님 자비를 베푸소서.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하늘 높은 데서는 하느님께 영광,
주 하느님 하늘의 임금님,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주님을 기리나이다 찬미하나이다 나이다.
그 아들 주 예수 그리스도,
주 하나님 성부의 아드님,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주님, 저희에게 자비를 베푸소서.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려면 많은 환난을 겪어야 하고 말하였다. 그리고 교회마다 제자들을 위하여 원로들을 임명하고 단식하며 기도한 후에 그들이 믿게 된 거기에서 배를 타고 안티오키아로 갔다. 바로 그곳에서 그들은 선교 활동을 위하여 하나님의 은총에 그들은 도착하자마자 교회 신자들을 불러 하나님께서 자기들과 함께 해 주신 모든 일과 또 보고하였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주시고 자애 넘치시네. 주님은 모두에게 좋으시고 그 자비 모든 종을 위에 내리네. 종이 당신을 찬송하고 나라의 영광을 노래하고 당신의 권능을 이야기하나이다.
보았습니다. 첫 번째 하늘과 첫 번째 땅은 사라지고 바다도 더 이상 없었습니다. 그리고 거룩한 도성 새 예루살렘이 신랑을 위하여 단장한 신부처럼 차리고 하늘로부터 하느님에게서 내려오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때 나는 보좌에서 울려오는 큰 목소리를 들었습니다. 보라, 이제 하느님의 거처는 사람들 가운데 그들은 하느님의 백성이 될 것이다. 하느님 친히 모든 눈물을 닦아주실 것이다. 괴로움도 없을 것이다.
이전 것들이 사라져버렸기 때문이다. 그리고 의자에 앉아 계신 분께서 말씀하셨다. 보라, 내가 모든 것을 새롭게 만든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거룩한 유다가 방에서 나간 뒤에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다. 이제 사람의 아들이 영광스럽게 되었고 하실 것이다. 얘들아, 내가 너희와 함께 있는 것도 잠시뿐이다. 내가 너희에게 새 계명을 주노니 너희도 서로 사랑하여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모든 사람이 그것을 보고 너희가 내 제자란 것을 알게 될 것이다. 주님의 오늘 복음 말씀은 솔직히 파종미사랑 어울리지 않죠. 그렇죠? 여러분들이 생각하기에 파종미사랑 가장 잘 어울리는 복음 텍스트는 뭐라고 생각하세요? 창세기요? 역시 수녀님. 저도 이거 파종미사를 딱 듣고 씨 뿌리는 사람이 없어요. 우리도 씨 뿌리는 사람이 무슨 내용인지 알아요. 씨를 뿌렸는데 길가에 떨어지고 뭐 논밭에 떨어지고 다시 아무튼 열매를 맺지 않으셨어요. 우리들의 좋은 열매를 수확하기 위해 그러신 거 아니에요. 우리들의 부모님이 밭을 관리하면서 여러분 말씀의 씨앗이 내 마음의 밭에도 잘 자라날 수 있도록 제때 제때 이것을 이 밭을 가꾸면서도 제 마음의 밭도 관리하는 거 아닌가.
세상의 참 주인이신 그들이 도덕적, 국토적 욕심을 버리고 진정으로 나라와 국민을 위해 몸바치는 일꾼이 되게 하소서.
주님, 저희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세계 후의 안정성을 위하여 기도합시다. 세상의 정의와 생명입니다. 모든 이에게 필요한 마음을 주시고 지치지 않게 하시고 점점 나아지는 환경을 보호하는 데 함께하게 하소서.
주님, 저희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교구 공동체를 위하여 기도합시다. 사랑이신 주님, 저희 교구 공동체가 그리스도의 말씀을 따라 서로 사랑하고 희생하는 삶으로 세상의 모범이 되고 특히 세속적 경쟁에 상처받는 어린이들이 주님의 사랑 안에서 바르게 성장하도록 해주는데 온 힘을 기울이게 하소서.
주님, 저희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로 새 하늘과 새 땅을 열어보신 하느님 아버지, 간절히 바라는 자녀들의 청을 들으시어 이 땅에 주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모두 자리에 앉으십시오. 오늘 2차 봉헌은 사제 양성을 위한 2차 봉헌입니다.
형제 여러분, 우리가 바치는 이 제사를 거룩하신 주님을 하나님께 받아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저희를 하나 되게 하셨으니 저희가 거룩한 진리를 마음으로 깨닫고 삶으로 실천하게 하소서. 주님, 언제나 주님을 찬송함이 마땅하오나 특히 그리스도께서 파스카 제물이 되신 이때에 더욱 성대하게 찬미함은 참으로 마땅하고 옳은 일이며 저희 도리요 구원의 길이옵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저희를 위하여 언제나 자신을 바치시고 저희를 변호하여 주시나이다. 그분께서는 희생되셨으나 다시는 죽지 않으시고 처형되셨으나 영원히 살아계시나이다. 그러므로 부활의 기쁨에 넘쳐 온 세상이 즐거워하며 하늘의 천사들도 주님의 영광을 끝없이 찬미하나이다.
거룩하시도다, 거룩하시도다.
저녁을 잡수시고 같은 모양으로 신앙의 신비로 저희에게도 자비를 베푸시어 영으로부터 주님의 사랑을 받는 하느님의 어머니 복되신 동정 마리아와 복된 사도들과 성인과 함께 영원한 삶 그리스도와 함께 그리스도 안에서 성령으로 하나 되어 전능하신 천주 성부 모든 영예와 영광을 영원히 받으소서. 복된 희망을 품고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의 다시 오심을 기다리게 하소서. 주님의 뜻대로 교회를 평화롭게 하시고 하나 되게 하소서. 주님께서는 영원히 살아계시며 다스리시나이다. 주님의 평화가 항상 여러분과 함께 평화의 인사를 나누십시오. 세상의 죄를 없애신 이신이 이 성찬에 초대받은 이는 복되도다.
내 주님을 모시기 합당치 않사오나 한 말씀만 하소서. 제가 말씀하신다. 나는 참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다. 내 안에 머무르는 사람은 나도 그 안에 머물러.
그리스도의 몸, 그리스도의 몸, 그리스도의 몸, 그리스도의 몸, 그리스도의 몸.
아멘.
영성을 태우신 분은 앉아주세요. 그래서 신부님이 소리를 안 하시거든요.
그리스도의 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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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스도의 몸. 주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여기 모인 모든 이에게 응복하소서.
아멘.
가서 그리스도의 평화를 나눕시다.
하나님 감사합니다.